낭만 대통령의 문학 토크 시간입니다. 라파리 클래스 대표로한 여러분 안녕하세요. 낭만 대통령의 문학 토크 시간입니다. 낭만 대통령의 문학 토크는 맞춤법 띄어쓰기 우리말 코너, 글 교정 코너, 표현기법, 명작 감상 코너로 이어집니다. 네, 맞춤법 띄어쓰기 우리말 코너. 말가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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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가리, 말가리, 말의 조리, 말의 줄거리, 그걸 말가리란다. 말가리, 말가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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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쇠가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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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돼지, 돼지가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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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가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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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장어, 뱀장어 가죽, 뱀장어 가죽, 악어, 악어 가죽, 악어 가죽, 말갈기, 말갈기, 말갈기처럼, 말갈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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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갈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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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진족, 여진족, 말갈족, 여진족, 말가죽, 말가리, 말의 조리, 말의 줄거리, 말가죽, 말가리, 말가죽, 쇠가죽, 돼지가죽, 양가죽, 뱀장어가죽, 악어가죽, 말갈기처럼, 말갈망, 말갈족, 여진족. 맞춤법 띄어쓰기 우리말 코너였습니다. 다음 코너는 무슨 코너일까요? 다음 코너 지상의 시요. 지상의 시, 지상의 시. 보다 아름다운 눈을 위하여, 보다 아름다운 눈물을 위하여.
나의 마음은 지금 상실의 마지막 잔이라면 시인은 거기 반쯤 담긴 가을의 향기와 같은 술, 사라지는 것들을 위하여 사라지는 것만이 남을 만한 진리임을 위하여 나의 마음은 지금 저무는 7시라면 시는 그곳에 멀리 비추이는 잎 담은 창들. 나의 마음, 나의 마음, 나의 마음, 마음, 나의 마음, 마음마다 로맨스, 로맨스 그레이로 둘은 먼 들일 때, 먼 들일 때 당신의 영혼을 홀로, 홀로 북방으로 담고 가는 시의 검은 기적, 천사들의 가벼운 나래를 주신 그 은혜로 내게는 자욱이 퍼지는 언어의 무게를 주시어 때때로 나의 슬픔을 위로하여 주시는 오오 지상의 신이여, 지상의 시여, 지상의 시여.
보다 아름다운 눈을 위하여, 보다 아름다운 눈물을 위하여, 나의 마음은 지금 상실의 마지막 잔이라면, 시는 거기, 시는 거기, 시는 거기 반쯤 담긴 가을 향기와 같은 술, 사라지는 것들을 위하여, 사라지는 것만이 남을 만한 진리임을 위하여, 나의 마음은 지금 저무는 7시라면, 시는 그곳에 멀리 비추이는 입 다문 창들, 나의 마음마다 로맨스 그레이로 두른 먼 들일 때 당신의 영혼을 홀로 북방으로 담고 가는, 달고 가는, 북방으로 달고 가는, 달고 가는 시의 검은 기적, 시의 검은 기적, 천사들의 가벼운 나래를 주신 그 은혜로 내게는 자욱이 퍼지는 언어의 무게를 주시어 때때로 나의 슬픔을 위로하여 주시는 오 지상의 신이여, 지상의 시여.
시적 화자는 시에 대해 탐구하고 있다. 시에 대해 깊이 탐구하고 있다. 시는 뭘까? 시는 술이다. 상실의 마지막 자리인 마음 앞에 시는 반쯤 담긴 가을의 향기와 같은 술이다. 또한 시는 저무는 마음을 멀리 비추는 입다움 창이다. 그리고 시는 당신의 영혼을 홀로 북방으로 담고 가는 검은 기적이다. 뿐만 아니라 시는 시적 화자의 슬픔을 위로해주는 지상의 신이다. 이게 지상의 시다. 시의 특질을 잘 포착해 놓고 있다. 또한 메타포 자체가 낯설게 하기에 모범을 보이고 있다. 시는 진부한 해석이 아니라 이처럼 신선한 새 해석, 신선한 새 해석의 영역임을 입증해내고 있다. 시를 대하는 우리 독자의 마음을 경건하게 해주고 또 경각심을 던져주고 있는 듯하다. 네. 네, 0717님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문호님들 반갑습니다. 본매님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도 예, 안녕하십니까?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3년 내에 꼭 재산이 3배 이상 늘어날 겨, 올해 내 전국구 문학상 두세 개 이상 꼭 받게 될 겨, 그리고 127세까지 건강 장수할 겨 믿습니다. 여러분 편안한 밤 보내세요. Au revoir, さよなら, Wiedersehen, goodbye, bye bye.